군산하면 온나라, 부동산은 온나라. 정대표가 있잖아요. 믿고 맡겨요 편안하게. 따뜻한 상담, 정확한 정보, 부동산을 함께 찾아요. 군산 온나라 부동산 정대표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온나라 부동산 정예진 대표입니다. 오늘은 김제시 청하면 관상리에 있는 수목장이나 납골묘로 적합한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평수는 120평이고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현재 차가 진입할 수 있는 도로는 있으나 공부상 맹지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주변에 묘지들이 많아 수목장이나 납골묘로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매매로 내놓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화장을 하는 추세지만 그래도 수목장이나 납골묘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번 매물도 누구에게는 정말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아 소개합니다. 혹시 주변에 묘지터 찾으시는 분 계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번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조상묘가 묻혀있던 곳인데 파묘를 하셔서 지금은 현재 묘가 없는 평지의 땅입니다. 마을과도 많이 떨어져 있고 주변에 봉분들도 많아 묘지터로 적합할 것 같습니다. 납골묘도 만드는 곳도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오늘 토지 매매가는 900만원입니다. 1000만원도 안 되는 땅입니다. 주변에 이런 토지 매물 찾으시는 분 계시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수요일 오전 10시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나라 부동산 정혜진 대표였습니다.